오늘은 마라샹궈를 시켰어요. 마라샹궈랑 계란볶음밥은 직접 만들었습니다. 지옥에서 <laughs> 지옥에서 온 비주얼이죠? <laughs> 맛이 어떨지 아직 간은 안 봤어요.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라샹궈 먼저. 사실 저 이번이 마라샹궈 두 번째거든요. 처음에 먹었을 때는 간이 하나도 안 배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번엔 어떨지. 음? 음? 와, 잠깐만. 와. <laughs> 와, 여러분 마라샹궈 이런 맛이에요? 와, 처음, 와, 뭐 개맛있어. <laughs> 근데 진짜 이건 약간 짜가지고 밥이랑 진짜 필수인 것 같네요. 볶음밥 맛이 어떨지. 음? 음, 나, 뭐 당면이랑 같이. 음. <laughs> 음. 어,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와, 여러분 너무 맛있는데요? 아, 잠깐만. <laughs> 와, 진짜 제대로 된 데서 먹어야 되는구나. 왜 전 지금까지 마라탕만 고집했을까요? 아, 반성해. 음. 단무지. 음. 뭔, 뭔, 뭔 존맛탱이지 이거? <laughs> 계란볶음밥이 심심해서 진짜 마라탕에, 마라샹궈랑 잘 맞아요. 음. 음. 이거 우동면인가? 되게 신기한 게 들어있네. 음. 근데 마라탕에 들어가는 재료랑 샹궈에 들어가는 재료가 살짝 다른가 봐요. 음. 음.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와, <laughs> 왜 이렇게 시도를 안 해보고 살까, 진짜로. 아. 근데 사람은 무조건 새로운 음식에 도전을 해봐야 돼요. 음, 도전 정신. 음, 음, 햄. 음. 얘는 진짜 밥이랑 무조건 같이 먹어야겠어요. 음. 고구마 떡. 음. 음. 떡이 진짜 쫀득쫀득 안에 그 터지는 그 고구마의 달, 아, 진짜 고구마 떡 너무 좋아요. 음. 진짜 밥 무조건 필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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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농프 마라탕이라는 곳에서 시켰는데 와, 여기 마라샹궈 맛집이네요. 너무 맛있어요. 감장가. 와, 청경채. 음. 확실히 마라탕에는 꿔바로우가 잘 맞고 이 마라샹궈에는 진짜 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 조합이 너무 잘 맞아요. 음. 처음에 <clears throat> 이거 받았을 때 맨날 마라탕만 먹다 보니까 이렇게 국물에 다 이렇게 담겨서 오잖아요. 근데 딱 얘만 받으니까 뭔가 양이 되게 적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먹어보니까 맞네요. <laughs> 저는 버섯을 정말 좋아합니다. 내 사랑. 음. 두부에 같이 싸서. 음.
The next day.
여러분! <laughs> 오늘은 뿌링클 사이드 메뉴들하고 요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가져왔어요. 볶음면 얼른 먹어볼게요. 일단 먼저 섞어주고. 냄새는 진짜 뿌링클 볶음면? 진짜 약간 걱정 반 기대 반이에요. 응. 다 섞었어요. 약간 비주얼은 이렇게. 맛있겠죠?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얼른 먹어볼게요. 오! 뿌링클 맛나! 오, 신기하다. 음. 자, 일단 먼저 먹기 전에 치즈볼 먼저 먹을게요. 오, 바삭해. 소리 봐. 음, 음, 어. 아직 안에 치즈가 안 굳었어요. 음. 바삭바삭해요, 아직도. 음, 맛있어. 이제 볶음면. 음? 음, 음. 맛있어요. 응, 일단 맛있어. 일단 한 입 더. 음, 음. 약간 덜 자극적인 뿌링클 맛 나요. <laughs> 소스 필수 필수. 아, 이 하얀 이 비주얼. 어우, 이 새하얀 눈 같은 이 비주얼. 어우, 너무 좋아. 얘는 치즈 스틱을. 음, 음, 음. 아, 너무 맛있어. <laughs> 음, 음. 약간 덜, 얘보다 되게 덜 자극적이어서 손이 자꾸 가는 맛이에요. 음. 다음은 요 멘보샤. 제가 뿌링클 메뉴들 중에 유일하게 안 먹어본 친구예요. 음. 음! 음? 음. 어머, 이 식감 어쩔 거니? <laughs> 너무 맛있어. 음.
진짜 겉바속촉의 정석이에요. 어, 너무 맛있어. 음. 다음은 핫도그 먹어볼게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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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소시지가 뽀득뽀득 터지는 게 진짜 너무, 아, 너무 좋아요. 진짜로. 음. 진짜 알게 모르게 자꾸 손 가는 그런 맛인데요. 저 잠깐 콜라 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제로 콜라 가져왔어요. 음! 어, 좋다. <laughs> 어, 너무 좋아. 자, 이제 콜라로 재정비를 했으니까 다시. <laughs> 치즈볼. 어우, 어우, <laughs> 어우. 음. 음. 진짜 너무 감동이야. 같이 싸서. 음, 음. 확실히 같이 싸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음. 한 입 남았는데 뭐에 싸먹지? 음, 다 맛있겠다. <laughs> 치즈 스틱. 음, 음. 뭔가 아쉬우니까 멘보샤 하나 더. <laughs> 햄버거 같이 생겼다. 음. 음. 마지막. 음. 아? 와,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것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 와, 오늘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사실 어제 <laughs> 한번 먹었었거든요. 메뉴를 똑같이 시켜서 촬영하려고. 근데 제가 어제 휴대폰에 용량이 거의 다 차서 지워야지 하고 삭제를 영상이랑 사진을 다 정리했는데 와, 어제 찍은 것까지 이 영상까지 다 삭제를 해버린 거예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울었어요. <laughs> 울다가 그래도 아, 뭐 다시 찍으면 되지 하고 <laughs> 마트이십사 가서 빨리 후다닥 가가지고 사가지고 오고 다시 시켜서 이렇게 다시 찍었습니다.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경험이죠. <laughs> 그냥 경험이다 하고 다음부터 그런 실수 절대 안 하려고요. 아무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
Tomorrow.
여러분, 오늘은 불닭볶음면이 너무 땡겨서 불닭볶음면을 끓여왔어요. 와, 일단 얼른 불기 전에 빨리 먹어볼게요. 치즈를 해놨는데 여기 가운데 모짜렐라 치즈 뿌렸거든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와, 연기 봐. 음! 음! 아, 온다. 아! <laughs> 어, 맛있어요. 음. 아, 오랜만에 불닭 먹으니까 맛있다. 음, 음. 지금 한 입 먹고 땀나는 거. 와, 잠깐만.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막 그렇게 맵진 않은데요? 치즈를 올려서 그런가? 음.
저 이것도 사왔거든요. 편의점 간 김에. 근데 하필 이것도 매운 거예요. 오, 잠깐만. 이렇게. 아, 맛있겠다. 일단 안 돌리고 그냥 차갑게 하나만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와, 잠깐만. 와, 잠깐만. <laughs> 꼬치가, 꼬치가 매운 건가? 아우. 꼬치 진짜 맛있어요. 안 떼지네. 음.
Later.
와. <laughs> 매운데 맛있게 매워요. <laughs> 아! 저 잠깐만 너무 매워서 우유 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와. 왜 녹화 버튼 안 누르고 먹고 있었지? <laughs> 잠깐만. 우, 우, 뭐지? 우유 먹고 먹으니까 더 매워요. <laughs> 음. 진짜 치즈 안 넣었으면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여러분, 너무 매워서 더 못 먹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Later.
여러분, 후식 가져왔어요. <laughs> 후식은 다 초코들로 준비했습니다. 역시 짠 걸 먹은 다음엔 단 걸 먹어줘야겠죠? 아! 일단 얘네 초코마루랑 찰떡 아이스? 일단 초코마루 먼저 먹어볼게요. 진짜 신상 나온 지 좀 됐나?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오, 맛있겠다. 일단 얘를 먼저, 얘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오, 이 초코맛. 음. 음. 약간 모두 예상 가능하신 맛? 초코에, 초코 아이스크림에 그냥 빵? 음. 음. 빵또아랑은 또 다른 맛있음이에요. 음. 다음은 이 찰떡 아이스. 이것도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찰떡 아이스 그 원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얘도 진짜 기대돼요. <laughs> 음, 이 튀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이 안에 초코잼이 있거든요. 초코잼이 있어서 아쉽지 않아. 음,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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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쫀득해. 하나만 더. 음. 초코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음. 오! 음. 저는 이 떡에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그 쫀득쫀득하고 그 차가운 아이스크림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음. 다음에 한 번 더 사 먹어볼 것 같아요, 이건. 음. 다음은 이 칙촉 이제 다들 아시죠? 정말 유명한 초코 아이스크림이죠. 와, 진짜 제가 먹어본 초코 중에 와, 얘 따라갈 초코 아직 못 찾은 것 같아요. 진짜 한 입만 먹어도 당 충전되는 친구. 음. 와, 이 뜯을 때 기분이랑 짜릿해. 얼른 먹어볼게요. 음. 와, 어머, 이 맛이지. 이게 진짜 초코지. 와. 음. 약간 혈관이 초코초코해지는 맛이에요. <laughs> 맛있어. 음. 이게 안에 초코칩이 있거든요. 그 초코칩이 씹히는데 와, 진짜 예술이에요. <laughs> 이거 꼬북칩 얼려왔거든요. 얘랑 먹으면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와, 와, 이 냄새는 딱 초, 초코, 찐 초코 추러스 냄새. 음. 약간 얼리면 이런 맛이구나. 으아! 으아!
Later.
이렇게 단독으로 먹어도 맛있는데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지. 와, 와, <laughs> 와, 어머, 맛의 신세계인데요? <laughs> 어, 어떡해. 어, 이렇게 먹으라고 하신 분들 진짜 상 받으셔야 되겠는데요? 어, 너무 맛있어요. 약간 맛의 신세계를 찾은 기분이에요. 어, 진짜. 와, 진짜 뭐지? 와.
와, 여러분 <laughs> 진짜 이 조합 꼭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꼭 드셔보세요. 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존맛탱 존맛탱. 아, 찐득 찐득하다. 오. <laughs> 음. 불닭 먹다가 먹는 초코란 환상이다. <laughs> 음. 완전 지금 당 게이지가 쭉 올라가는 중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약간 그거 알죠? 먹으면 혈관 터질 것 같은 맛. <laughs>